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나니라고 합니다. 이름은 나니라고 해요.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니가 하늘 수 없이 자유롭게 산책했던 바닷가를 기억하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그 중에 엄마가 해준 것 중에 어떤 게 좋았는지 알고 싶다 하셨습니다. 앞으로 환생을 생각한다면 엄마 아빠에게 다시 와줄 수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나니에게 해줬으면 하는 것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알려달라고 부탁하셨어요. 전생에 엄마 아빠와 인연이 있었는지도 궁금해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곳에서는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돌봐주는 누군가가 있는지 또는 혼자 있지 않은지 염려스럽다고 남겨주셨고요. 요청의 말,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네, 교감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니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나니는요, 집안에 있으면 가족들이 어디 있는지 다 알고 있어요. 움직이고 가족들이 움직이고 가는 것을 전부 바라보고 기억합니다. 필요하다면 따라갑니다. 어른스럽고 조용히 옆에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뭐 이렇게 정말 뭐 깨방정 있게 뭐 이런 것이 없고요. 얌전합니다. 따로 이렇게 보기에 따라서는 겁이 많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원하는 것이 있을 때 매우 강력하게 이야기하기도 해요. 모르는 사람은 반가워하지 않습니다. 아마 피할걸요? 네, 이 아이는 그랬던 것 같아요. 산책은 짧은 거리만 하길 원해요. 어쩌면 걷는 것보단 안겨서 가는 걸 더 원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었어요. 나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개가 걷히고 있어요. 네.
산책하는 코스 같아요. 그런데 바닥에 만약에 길이 이렇게 있다면요. 이렇게 있는 그 길 바닥엔요, 돌들이 깔려 있어요. 그리고 그 주변에는 예쁜 들꽃들이 피어 있고요. 그야말로 그냥 꽃길이에요. 네, 꽃길이에요. 단지 그 길만 돌들이 이렇게 덮여져 있는 그런 길을 보고 있습니다. 나니는 저 그 길대로 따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나니를 부르고 있습니다. 나니 안녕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는 말 들리고 있고요. 여긴 어딜까? 지금 어디로 가고 있니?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는 모든 생명이 시작된 곳입니다. 모르고 오셨나요? 라고 하고 있어요. 아니, 그건 아닌데 그냥 너만 생각하고 지금 이곳에 온 건데 분위기가 뭐랄까 새벽녘에 안개가 자욱하면서 이제 막 걷히는 느낌이었거든요. 해 뜨기 직전에 그런 모습, 네, 뭐 어두운 것도 아니고 밝은 것도 아니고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그래서 물어본 거야. 내가 알고 있는 무언가 환하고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아서. 엄마가 나니 만나서 물어봐 달라고 부탁하신 메시지를 전해주려 왔어. 그런데 지금 이 길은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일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제가 쉴 수 있는 곳으로 안내하는 길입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네. 엄마가 전한 메시지는 이것이야. 들어보고 대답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네, 제가 방문한 목적 전했습니다. 하네스 없이 자유롭게 산책했던 엄마와 산책했던 바닷가를 기억하고 있니? 그 중에 무엇이 기억에 남았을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대답은 굉장히 간단했어요. 태양을 보는 것이죠. 엄마 품에 안겨 태양을 보는 것이요 라고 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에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환생을 생각한다면 엄마 아빠에게 다시 와줄 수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엄마와 아빠가 믿는 그대로일 것입니다. 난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엄마 아빠 덕에 나의 삶은 즐겁고 풍요로웠습니다. 나는 다른 방법으로 다시 돌려주려 해요. 처음부터 다시 말이에요. 나와 같은 마음이라면 우린 다시 만날 겁니다. 저에게 묻지 않아도 돼요. 언제나 그랬듯 부르면 항상 달려갈 테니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나니에게 해줬으면 하는 것이 있니? 가족들이 무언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있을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있어요. 라고 합니다. 슬퍼하지 마세요. 라고도 하고 있고요. 난 엄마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보이지 않을 뿐이에요. 엄마가 알아채지 못할 뿐 저는 다른 에너지로, 다른 느낌으로 엄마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그것도 잠시예요. 전 다시 돌아올 것이니까요. 내가 원래 엄마에게 나타난 것처럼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돌아와요. 그러니 슬퍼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주는 엄마에게서 나를 뺏지 않아요. 다시 돌려줍니다. 우주가 나를 빼앗을 이유는 하나도 없어요. 우주는 치유를 해줍니다. 우리의 지친 영혼을 치유하고 위로합니다. 그리고 엄마를 위해, 엄마를 치유하기 위해 다시 보내줍니다. 우주는 엄마도 사랑하거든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혹시 전생에 엄마 아빠 인연이 있었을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받은 영상은 이렇습니다. 비둘기를 키우는 어느 집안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집안에 어느 소년이 있어요. 소년? 네, 소년이 있어요. 이 비둘기는요, 편지를 전하는, 연락을 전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다른 도시에 사는 또 집안, 그 집안에는 또 여자가 있고요. 이 비둘기는 이 두 집안을 연결해주는, 편지를 연락해주는 비둘기가 있어요.
어쨌든 그 편지를 통해서 이쪽 집안의 남자, 이쪽 집안의 여자가 서로 사랑을 키우게 됩니다. 어느덧 두 사람은 성장해서 결혼을 하고 함께 가정을 꾸리게 됩니다. 네, 여러분도 언뜻 눈치채셨겠지만 이 비둘기가 나나였어요. 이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요 근래 전생 이야기하면서 안 슬픈 그런 기억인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전생인지 아닌지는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냥 전해져온 이미지를 전해드릴 뿐이죠. 이게 전생인지는 잘 몰라요. 네. 지금 있는 곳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다고 하셔. 혹시 혼자라서 무섭진 않니? 라고 엄마가 걱정하고 계셔. 라고 전했습니다. 친구는 있습니다. 저를 안내해주고 도와주고 있어요. 아직은 함께하는 영을 원하진 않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근데 웃으면서 무섭진 않아요. 걱정 마세요. 라는 표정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직은 함께하길 원하는 영은 원하질 않는다라고 하고 있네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나니가 잘 때, 또 웃을 때, 산책할 때, 그 모든 순간, 매 순간 행복했다라고 함께 해줘서 고맙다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저도요, 모든 순간 저와 함께 해주어서 기쁨이었습니다. 덕분에 좀 더 넓은 세상을 본 것 같아요. 기대한 것 이상으로 저에게 정말 잘해주셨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또 다시 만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자고 전해주셨어. 네, 이 이야기를 마지막 부분을 전했거든요. 저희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그럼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요. 그럼 우주는 만나게 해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우주는 항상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요. 네, 감사의 기도를 하세요. 네. 만나게 해주세요는 원하는 기도잖아요. 네, 구하는 기도고요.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완결형 기도고 감사의 기도잖아요. 이미 만났음을 감사하는 기도잖아요.
그러니 감사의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네. 우주는 원인과 결과라는 아주 단순한 법칙이 있어요. 원인이 있으면 결과를 내놔야 돼요. 또는 결과가 있다면 우주로서는 원인을 만들어주는 수밖에 없어요. 세상의 가족과 아이가 이미 나는 만났어요 라고 느끼고 기뻐한다면 우주로서는 원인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어요. 그 원인은 무엇인가요? 네, 만나게 해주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우리는 감사의 기도를 해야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나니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